안녕하십니까. 슈퍼개미 이세무사의 삼박자투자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파트 쓰리 이십삼 장 주식투자자의 즐거움 편입니다. 자, 어느덧 이십삼 장이네요. 제가 쓴 책 삼박자 투자법은 총 세 개의 파트, 각 파트 팔 장, 팔 장, 팔 장 해서 이십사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사 장의 마지막 두 번째 이십삼 장 주식투자자의 즐거움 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번 장은 강의라고 할 것도 없어요. 왜? 제목부터 그렇죠. 주식투자자의 즐거움? 주식투자자가 즐겁다고? 주식투자가 신난다고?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연 나는 주식을 재밌게 해왔을까? 또 지금 주식 투자하는 것이 재미있을까? 라고 물어본다면 재미를 느꼈던 것 같아요. 재미가 없이 이십 년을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물론 직업을 가지고 뭐 예전으로 치면 한 우물을 파라, 직장 옮기지 마라 이런 말이 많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첫 직장이 마지막 직장이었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실제 요즘도 그렇고요. 어, 그것은 직업이었겠죠. 사실 주식 투자자를 직업이라고 하지 않는다면 이십 년 동안이나 주식 투자를 한 것에 어떠한 강제성도 없고 저의 자발적인 선택이었다면 그것은 즐거웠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인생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박자 투자법의 책을 질 때 책 제목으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최초에는 주식투자학 원론이라고 지을까? 근데 주변에서 그러더라고. 아, 너무 딱딱해. 무슨 대학교 교재 같잖아. 그래서 다음으로 생각한 제목이 주식투자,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였어요. 살아남기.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그러니까 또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야, 너무 소극적인 거야, 제목이. 살아남기만 뭐 하면 뭐해, 돈을 벌어야지. 뭐 또 이런 분들도 있고 해서 결국 최종적으로 삼박자 투자법이라는 제목으로 결정을 했지만, 저는 사실 이 제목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나아가서는 주식시장에서 살아가기.
왜? 다른 분들은 공감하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실지 모르지만 저는 사실 제 인생 뭐 이제 사십 대 중반이니까 뭐 이십 년이면 약 반에서 좀 안 되는, 물론 갓난아기 때나 초등학교 이런 시절을 빼면 뭐 제 인생에서 절반을 훨씬 넘게 차지하는 그런 시간을 주식시장에서 살아왔거든요. 또 어떻게 보면 뭐 가수 중에 뭐 조용필 형님급 정도 되는 조용필 님을 딱 생각할 때 그냥 평생 노래하신 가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제가 아직은 사십 대 중반밖에 안 됐지만 뭐 미국으로 치면 워렌 버핏, 평생 주식 투자한 사람 이렇게 기억되듯이 저도 지금 현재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살아가고 있고 또 앞으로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앞으로 남은 인생도 주식시장에서 계속 살아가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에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까지 예를 들고 싶, 들지 않더라도 어차피 해야 되고 좋아하고 또 그 좋아하는 일 속에서 내가 경제적 자유를 얻는 수익도 낼 수 있다면 너무 나한테 고마운 존재 아닌가요? 주식 투자가 없었다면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 또 그렇게 만만치 않은 인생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 인생은 주식시장에서 살아가는 과정이었다. 지금도 진행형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살아갈 것이다. 좀 더 좁게 말하면 살아남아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말로써 주식 투자자의 즐거움, 인생에 대한 키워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십삼 장은 어떻게 어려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파스, 파트 쓰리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제 주변에 사실은 뭐 책을 선물을 해드린 분들이 있습니다. 완전한 뭐 지인들 있죠. 예를 들어 우리 부모님이나 아니면 우리 자식들, 뭐 이런 주변 지인들한테 책을 주면서 주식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뭐라 그러냐면 파트 쓰리만 읽으세요 이런 말을 합니다. 왜? 파트 원 주식 성공 투자의 팔 단계 팔 티 법칙, 파트 투 이세무사의 실전 투자 팔 테크, 이 일 장, 일, 파트 원과 파트 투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을 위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약간 어려운 내용도 있고 경험이 없으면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파트 쓰리는 그렇지 않아요. 음, 그냥 쉬엄쉬엄 읽어가면 읽히는 그런 내용들이고요. 건강이라는 키워드로 책에 무엇이 쓰여 있냐면 여기 약간 개인적인 내용들이 쓰여 있습니다.
뭐 다 지난 이야기니까 웃으면서 편하게 말할 수 있는데, 저는 한 지금으로부터 한 육, 육 년 전, 칠 년 전쯤에, 육 년 전, 음, 초기 암, 초기 대장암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음, 좀 감정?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요. 지금도 갑자기 심장이 쿵 하네요. 그때 생각을 하니까. 왜냐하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주식 투자의 동기부여를 중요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저에게 가장 큰 동기부여는 부자가 되고 싶었던 것이고, 왜 부자가 되고 싶은데 라는 것에서 저의 어렸을 때의 트라우마, 하고 싶은 것을 못한 것에 대한 트라우마를 깨기 위한 거, 그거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가족에 대한 책임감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와이프, 더 나아가서는 뭐 형제 자매, 친구들까지 다 아우르는 그런 여러 지인들에 대한 책임감, 그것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 초기 대장암 판정을 받았을 때. 그래도 꽤 오랜 전 얘기긴 하지만 갑자기 또 가슴이 톡 막히긴 했는데, 어쨌든 초기였기 때문에 또 금방 또 뭐 작은 수술을 하고 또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제가 그 당시 몸이 지금보다 한 십 킬로그램 이상, 거의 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더 빠졌었습니다. 왜? 그러니까 지금도 살은, 지금 살이 좀 많이 찐 상태인데, 원래 좀 막 살이 찌다가 한 일 년 정도 십 킬로그램 이상이 빠졌었어요. 왜 빠졌냐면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 제 암 수술을 담당했던 의사 선생님한테 계속 추적 조사를 하러 삼 개월에 한 번씩 갔는데, 그 말을 하는 거죠. 대장암은 먹는 게 중요하니까 먹으면 안 되는 것들, 먹, 먹어야 되는 것들. 결국은 먹어야 되는 것들이 뭐냐면 액체 종류는 딱 물만 마시래. 물만. 청량음료도 안, 술은 당연하고 청량음료, 주스 뭐 다 마시지 말고 물만 마시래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물만 마셨습니다. 음. 밥. 평소에 먹던 것보다 한 반 또는 한 삼분의 이 정도 소식을 해라. 고기. 삶은 고기만 먹으래요. 삶은 고기. 그것도 먹고 싶을 때만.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삼계탕 또는 수육을 먹고 무슨 갈비랄지 삼겹살 이런 거 입도 안 댔습니다. 나물 같은 거 많이 먹으라고 하고, 가장 중요했던 건 고추장, 간장 뭐 이런 소금, 어, 간장이 아니고 고추장, 그러니까 매운 거 또는 소금 이런 고염식 이런 거를 자제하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그냥 밥 조금 먹고 생식하고 물만 마시고 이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사니까 몇 달 지나니까 오 킬로그램, 또 몇 달 지나니까 십 킬로그램. 그래서 뭐 다이어트가 아니라 먹으라는 것만 먹어서 한 십 킬로그램가 빠졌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왜 하냐면 건강과 주식을 연관지어서 책에 써놨습니다. 뭘 써놨냐면 두 가지를 써놨습니다.
하나는 제약바이오주, 하나는 바로 건강검진에 대한 이야기예요. 먼저 제약바이오주가 이천십오 년 여름까지 굉장히 급등을 하다가 한 이 년 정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주에 대한 평가도 굉장히 다양하죠. 어떤 애널리스트는 실체가 없는 신약개발 재료로 급등하는 거품일 뿐이다. 어떤 애널리스트는 대한민국의 미래다, 미래 먹거리다, 제약바이오주를 살려야 된다. 이렇게 좀 양분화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말씀드린 의견 중에 후자입니다. 저는 제약바이오주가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볼진 몰라도 저는 제약바이오주를 맛있는 식당이라고 책에 써놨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자, 우리가 맛있는 식당과 맛없는 식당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어디 가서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여기 가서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맛이 없습니다. 두 집의 김치찌개는 모두 일 인분에 칠천 원이에요. 맛있는 식당에서 가격을 올렸습니다. 만 원으로. 손님이 줄을까요? 늘까요? 당연히 줄죠. 칠천 원에 먹었던 맛있는 김치찌개가 만 원으로 가격이 올라가면 당연히 손님이 주, 줍니다. 비싸졌으니까. 맛없는 식당 칠천 원짜리 만 원으로 올리면 당연히 손님이 줄죠. 급속도로 줄겠죠. 맛도 없는데 가격까지 비싸졌어? 이러면서. 자, 맛없는 식당과 맛있는 식당이 가격을 올리면 둘 다 손님이 줄어요. 반대로 맛있는 식당 칠천 원짜리 김치찌개가 있고 맛없는 식당에 칠천 원짜리 김치찌개가 있는데 두 식당의 김치찌개 가격이 내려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맛없는 식당의 김치찌개가 가격이 내려가면, 맛있는 식당의 김치찌개가 가격이 내려가면 손님이 물밀듯이 들어닥칠 거야. 왜? 맛있는데 가격까지 내려갔어? 이러면서. 맛없는 식당에 파리를 날리고 있는 그 김치찌개집에 가격을 내린다고 해서 손님이 많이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왜? 칠천 원에서 오천 원 내린다고 하더라도 맛없으면 먹기 싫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맛있는 식당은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간 만큼 손님이 줄지만 가격이 내려가면 다시 그 손님들은 그 식당을 찾아갑니다. 왜? 맛있으니까. 자, 주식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성장성도 없고 가치도 없는, 별 볼일 없는 주식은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어차피 성장성도 없고 가치도 별로 없기 때문에. 반대로 성장성도 있고 가치가 있는 업종의 기업들은 주가가 올라가면 사람들이 어, 너무 올라갔어 하고 거품인가 의심을 하게 되지만 다시 주가가 떨어지면 관심을 갖기 시작하죠. 왜? 그 주식은 갖고 싶었으니까. 맛있는 식당의 김치찌개를 내가 맛보고 싶듯이 좋은 회사의 주식, 좋은 업종의 주식, 좋은 테마의 주식들은 갖고 싶어 하는 것이고, 주가가 올랐을 땐 아, 너무 올랐네, 떨어지는 거 좀 기다려보자. 그런데 진짜 떨어지면 관심을 갖게 되죠. 그게 바로 제약바이오주가 맛있는 식당의 김치찌개와 같다라는 논리입니다. 제약바이오주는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한 이 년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러면 김치찌개 가격을 내렸듯이 제약바이오주의 주가가 떨어졌으니까 관심을 갖게 되는 투자자들이 많을 것이고, 그러면 관심을 갖는 투자자가 많아서 매수가 늘어나면 초과 수요가 발생해서 수급상 주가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약바이오주에 대한 내용이 책에 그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다음 건강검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초기 대장암을 발견할 수 있었던 건 건강검진을 자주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우리 의학기술이 워낙 발달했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통해서 여러 가지 질환들을 조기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만약에 계좌를 건강검진해주는 시스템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 우리 건강도 조기에 검진을 해서 미리 질병을 예방하고 그 병을 고칠 수 있듯이, 만약에 건강검진이 없었으면 암 말기에 뭐 발견도 안 되고 죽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 할아버지 세대들, 천구백오십 년 그 전쟁 이전 세대들은 왜 죽는지도 모르고 죽었죠. 왜? 그때는 병원이 없었잖아요. 병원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고, 죽은 이유는 그냥 노환으로 별세 뭐 이런 거죠. 근데 요즘에는 정말 뭐 구십 살, 백 살은 돼야지 노환으로 별세죠. 칠십 대, 팔십 대는 다 이유가 있어요. 뭐 암에 걸렸던지 뇌질환이든지 뭐 심근경색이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 주식 투자자들이 계좌도 건강검진을 할 수 있다면 미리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왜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느냐? 저는 진정한 주식 투자자니까, 저는 안지나서나 주식만 생각하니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건강검진할 때 문진 항목들이 있어요. 과거 병력이 있습니까? 그럼 계좌도 마찬가지죠. 계좌에 과거 병력이 있다는 건 뭘까요? 삼분의 일 토막, 오분의 일 토막 난 종목들이 계좌에 있는 거죠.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암덩어리 같이 내 계좌를 깎아먹는 존재면 바로 손절매를 쳐야죠. 그래서 물려있다고 갖고 있지 말고 갖고 있는 종목들이 갖고 있는 이유가 있다는 걸 스스로에게 납득을 시킬 이유가 있어야 돼요. 아, A라는 종목 반토막 났는데 그래도 난 이 종목 갖고 있는 이유가 있어. 이런 확신이 있다면 갖고 있으면 되고, 이유가 없는데 물려있기 때문에 갖고 있어라는 종목들은 과감히 암덩어리를 제거 수술하듯이 제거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골고루 영양소를 공급하고 있는가? 뭐 이런 질문에는 계좌 평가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포트폴리오를 업종별로 또 서로 다른 주가의 움직임을 갖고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면 됩니다. 우리 몸에 골고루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이러한 영양소를 공급을 해야지 건강하게 살 수 있듯이 우리 계좌에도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업종별로 또 대형주, 중형주, 코스닥 거래소 이런 것들을 섞어서 갖고 있어야지 포트폴리오 전략상 우월한 위치에 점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고도 비만이 아닌가, 이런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면 될까요? 네, 고도 비만입니다. 뭐 이렇게 대답하면 될까요? 아, 정말 어떡하면 좋니 너 이 살, 살. 자, 고도 비만이 면 어쩌고 고도 비만이 아니면 어쩌냐. 자, 사람도 비만이면 안 좋죠. 여러 가지 병이 있죠. 마찬가지로 계좌도 고도 비만이냐 아니냐를 판단할 땐 현금 비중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현금 비중이 높다면 많이 다이어트를 한 거죠. 근데 너무 또 마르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해도 너무 영양소 없이 비실비실하면 안 되듯이 주식 계좌에도 적어도 오십 퍼센트의 주식 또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주식은 있어야 돼요. 그럼 예를 들어 현금 비중은 많을 땐 오십 퍼센트, 적게는 한 이십 퍼센트 갖고 있어야죠. 요즘 장은 워낙 좋으니까 뭐 더 좀 현금 비중 한 십 퍼센트로 더 낮출 수는 있겠지만 현금도 주식과 같은 포트폴리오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현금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게 포트폴리오 전략이 유리하다. 이런 거를 고도 비만과 비유도 한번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느냐? 건강검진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런 문진이에요. 너 운동하고 있어? 네, 운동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계좌도 마찬가지예요. 주식 투자자에게 운동은 뭘까요?
공부죠. 오늘 어떤 종목이 좋았지? 내일 어떤 종목이 좋지? 주말에 어떤 주-, 주식 공부를 할지? 이런 것들이 바로 주식 투자자들에게 운동과 같은 거죠. 어, 계좌 수익률을 위해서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건강하게 흘러갈 것이고, 그렇지 못한 투자자들은 시름시름 병이 들 것이고, 어, 이렇게 저는 건강과 주식을 접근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취미라는 키워드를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사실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많이 행복해진 사람입니다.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것들이 많았는데 하나도 못하고 살았어요. 근데 제가 제 스스로 돈을 벌게 되면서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하나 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어, 해외여행도 성인이 돼서 처음 가봤고요. 어학연수라는 것도 처음 가봤고요. 뭐 집도 샀고요. 차도 샀고요. 또 어렸을 때 못했던 수많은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운동으로 치면 테니스, 수영, 볼링, 하키, 아이스하키, 웨이크보드, 스노우보드, 탁구, 뭐 거의 웬만한 운동들을 다 배웠어요. 그것도 그냥 뭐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고 최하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레슨을 다 받으면서 배웠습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단 건강도 챙기고 또 주식 투자를 하면서 스트레스 받은 것을 날리기 위함이었고, 또 하나는 어렸을 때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나 못했는데 뭐 이런 아쉬움도 있었죠. 또 그 중에 하나는 와인도 있습니다. 어, 와인도 굉장히 좀 깊은 취미까지 돼서 뭐 학교에서 와인 소믈리에 과정 석사까지 뭐 공부하고 그랬었는데요. 제가 취미로 갖고 있던 것들을 주식과 다 연계해 보면 그 하나하나에도 도움이 다 되더라고요. 우리가 공자님 말씀 중에 삼인행, 세 명이 걸어가다 보면 그 세 명 중에 한 명은 나의 스승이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는 제 취미의 모든 취미들을 생각하면 주식과 다 연계된 교훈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볼링을 정말 좋아했는데 뭐 에버리지가 한 백칠십까지 나왔어요. 백칠십 대 후반. 그리고 기록은 뭐 십 프레임 중에 마지막만 스트라이크를 놓쳐서 점수가 한 이백육십구 점. 어, 그거 마지막 프레임만 스트라이크 나왔으면 삼백 점 퍼펙트 게임이었겠죠. 근데 그 당시 이제 한참 물이 올라갔고, 저희 제 선생님이 프로 볼러였는데, 그러니까 프로, 어, 프로 볼러가 아니고 국가대표 출신 선생님이었는데, 어, 그 선생님한테 제가 물어봤죠. 저 프로 볼러 테스트 받고 싶습니다. 요즘 유행이죠, 연예인들. 뭐 김수현 씨도 받았고 또 몇 분 받은 것 같던데, 어, 프로 테스트를 저도 받고 싶다고. 그랬더니 우리 선생님이 딱 한 말씀 하셨죠.
지금보다 한 세 배는 <laughs> 열심히 해야 된다고. 제가 일주일에 한 한두 번 했었고 한 번 가면 한 시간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 말씀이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그리고 하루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은 꾸준히 해야지 프로테스트, 어, 자격 정도 된다. 물론 아무나 지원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당연히 떨어질 거 하는 건 좀 우스운 꼴이죠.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이 될 사람이 나가야 되는 건데 그 실력이 되려면 그 정도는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laughs> 왜? 시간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느꼈던 게 이 취미로 하던 볼링을 선수처럼 하려면 이렇게 힘든 거구나. 근데 저도 막상 우리 선생님의 말이 너무 공감됐던 게 누군가가 저한테 물어봅니다. 이세무사님, 주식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저는 똑같은 대답하거든요. 하루에 다섯 시간씩 공부하세요. 그거랑 똑같은 얘기더라고요, 결국은. 제가 프로볼러가 되려면 하루에 세네 시간씩 일주일에 세네 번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프로 주식인이 되고 싶으시면 하루에 다섯 시간, 열 시간씩 주식 공부하셔야죠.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또 하나 느낀 거 말씀드려볼까요? 제가 사실은 스노우보드를 어느 정도 좋아했냐면 뭐 보드방에 가서 살면서 보드를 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드방에서 타다 보면은 별의별 사람들이 다 와요. 보드에 미친 사람들 있죠. 일 년 동안 돈 버는 이유가 보드를 타기 위한 분들도 있어요. 또 개중에는 겨울에, 저는 하이원에 있었는데요. 겨울에 하이원에서 타고 여름에는 호주 가서 타고, 우리나라 여름이 호주는 겨울이거든요. 그분도 주식 투자를 하는 분이었는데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세계 어디를, 어디든지 갈 수 있죠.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어쨌든 보드방에 있었던, 거기에서 있었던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하루는 스노우보드 방에서 저녁에 맥주를 먹는데 어떤 분이 웨이크보드를 잘 타시는데 스노우보드를 이렇게 하루 이틀 경험하러 친구 따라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날 언쟁이 붙었어요. 웨이크보드 타시는 분들이, 아, 스노우보드 눈밭에 딱딱한 데서 해서 위험하기만 하고 재미도 없는 것 같고 날도 춥고 여름에 웨이크보드 하는 게 훨씬 좋다고 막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서로 가볍게 얘기를 했어요. 막 스노우보드 타시는 분들은 아, 그 웨이크보드 가만히 줄 잡고서 줄이 가는데 끌려가기만 하는 게 무슨 재미냐고. 어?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내려가는 스피드가 있어야 되는데, 어? 평지 물에서 이렇게 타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싸움이 붙더라고요, 싸움이. 근데 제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결국은 스노우보드를 그동안 타왔던 분들은 스노우보드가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웨이크보드를 타왔던 분들은 웨이크보드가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서 중립이었습니다. 왠지 아세요? 저는 스노우보드도 타고 웨이크보드도 탔기 때문이죠. 자, 가치 분석하시는 분들이 차티스트들을 굉장히 무시합니다. 야, 그 예전에 과, 과거의 가격을 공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또 차티스트들이 가치 분석, 재무제표 분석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무시해요. 왜? 야, 그걸 어떻게 믿니? 회사에서 마사지 해갖고 만든 재무제표를. 야, 회계사들도 안 믿더라, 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그 두 쪽의 얘기를 들어보면 차티스트를 무시하는 분들 중에 차트를 볼 줄 아는 분들이 거의 없고요. 재무제표를 무시하는 분들 중에 재무제표를 무시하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즉, 차트를 모르니까 차트 무시하는 거고 재무제표를 모르니까 재무제표 무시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둘 다 안 무시해요. 왜? 차트도 볼 줄 알고 재무제표도 볼 줄 아니까. 그래서 제가 주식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방법이 좋아, 저 방법이 좋아. 다 좋아요, 다. 왜? 어차피 우리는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니까. 올바른 방법이 무엇이냐고 아니고 어느 기법이 나에게 수익을 내주냐가 목표니까, 목적이니까 그 방법, 맞는 방법, 둘 다 하면 둘 다 좋고 내가 공부 안 하고 내가 하기 싫으면 그뿐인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싸우지들 마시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십삼 장 주식투자자의 즐거움에서 제가 책에서 강조드리고 싶었던 건 굉장히 가벼운 내용을 썼거든요. 왠지 아세요? 주식 투자자 너무 아, 어떻게 이렇게 고뇌하면서 하지 마시고 즐겁게 인조해하면서 하자는 거죠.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데 열심히 하는 사람을 또 이길 수 없대요. 뭐 어쩌라는 얘기예요? 열심히 하면서 즐기면 되죠. 열심히 하면서 즐기면. 누구처럼? 이세무사처럼. 자, 이 방송을 듣는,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 열심히 하면서 즐기는 그러한 진짜 프로 주식 투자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파트 쓰리 이십삼 장 주식 투자자의 즐거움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